꿈을 가졌다.
이 생명 다 바쳐 널 사랑하리라.
바쳐 하리라.
안녕하세요, 하재입니다. 여러분, 요즘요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 아주 엄청난 바람의 주인공인 프로그램이 있죠. 바로 MBC 트로트의 민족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중에서도 진짜 엄청난 우승 후보 세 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분들이 왜 호떡집에서 호떡을 굽고 있는지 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같이 가시죠. 출발! 진짜 있다, 있다, 있다! 지혜로운 만남의 오늘의 주인공은요, MBC를 강타한 트로트 민족에서요, top 8에 살아남은 누가?
우린 더블레스.
와, 안녕하세요. 더블레스 두 분과 함께하게 됐습니다. 사실 더블레스는 세 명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한 분 어디 갔어요?
한 분은 오늘 그 이사 날이라서 하필.
이사 때문에
아, 이번에 MBC의 트로트의 민족은 어떻게 나가게 된 거예요?
네.
저희가 노래를 이제 계속 연습하면서 하다가 그 공고를 봤는데, 우리 세 명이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을까 해서 처음으로 트로트 이제 곡을 서로 연습을 했는데,
네.
부족하죠. 사실 트로트를 계속 쭉 해오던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많이 부족하죠.
네.
즐겨 부르던 장르이다 보니까 좀, 아, 우리가 해낼 수 있을까? 좀 그랬는데 이번에 트로트 민족 준비하면서 실력이 조금 조금씩 많이 늘었어요. 많은 도움도 받고 참가자분들한테 얼떨결에 저희가 부르는 트로트가 좀 색다른 좀 트로트였나 봐요. 그래서 심사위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아서 감사해요.
네. 그리고 트로트가 보통 팀 단위가 없잖아요.
요즘에.
네.
그래서 더욱더 좀 특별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세 분이 첫 도전한 분야가 또 트로트라고 했는데 이렇게 잘 될 줄 예상했나요? <laughs> 잘 됐지.
저희 잘 된 거 맞나요?
top 8이면.
<laughs> 네, 놀랍고 앞으로
네.
오.
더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겠다고 이렇게 좀 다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열심히 했어요. 저희가 사실 아침에는 이렇게 호떡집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9시에 끝나요. 11시부터 9시까지 하고 10시 반부터 새벽 5시까지 매일 거의 연습을 하거든요.
네.
그럼 한 쪽잠을 자죠. 거의 한 3, 4시간? 그런 노력들을 봐주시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와. 제가 아까 1시간 정도 일찍 와서 봤더니 손님들이 진짜 줄을 섰더라고요.
네.
아니, 방송 나가고 난 이후에 이렇게 많아진 거예요? 아니면 원래 장사가 잘 됐던 거예요?
지금 좀 추운 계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호떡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고.
네. 그 매출로 따지면 매출이 좀 늘긴 했죠?
아, 네. 계절도 이제 호떡의 계절이 왔다 보니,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이제 방송을 좀 탔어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셔서 찾아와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오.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동안 진짜 사람들이 막 호떡 되게 맛있게 먹고 엄청 사가는 거 보니까 나도 먹어보고 싶어요.
아유, 드셔봐야죠.
아, 네.
직접 해주실 건가요?
아, 그럼요.
진짜?
저희의 철칙은 주문해 주시는 즉시 바로 구워드리는 것.
네네.
아, 결제부터 하고 오라는 거죠?
네. <laughs>
아, 저 방송 보니까 뭐 호떡 구우면서 노래 연습을 했다 이렇게 하는데 오늘 혹시 노래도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아, 물론이죠.
네, 그럼요.
우후!
네.
지금 빨리 결제하고 올게요. 여러분 잠깐만요.
거칠고 거친 인생이었다. 후회는 없지만 눈물이 난다. 꿈을 가졌다.
이 생명 다 바쳐 널 사랑하리라.
바쳐 하리라.
오, 여러분 드디어 노래 부르면서 구웠던 이 호떡들이 나왔습니다. 하나씩 한번 들고 맛을 볼 텐데요. 자, 한번 들어주세요. 생쑥이 들어있는 이 호떡. 되게 맛있네요. 되게 건강해지는 그런 맛이에요.
맞아요.
쑥향이 입안에 가득 퍼지면서 여기가요.
갑자기 그 시골 마을에 온 것 같아. 할머니 집 와서 내가 호떡을 먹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여기 찹쌀 함유량이 저희가 굉장히 많이 넣어서 아마 조금 다른 데랑 조금 차별이 있을 거예요.
되게 식감이 좋아요.
또 발효 시간도 지키고.
네. 아, 단순히 그 밀가루에 물 해가지고 반죽해서 파는 그런 호떡이
그게 아니죠.
네.
아, 네, 그러면은 안 되죠.
아닌 거네요? 와, 마지막으로 우리 한번 같이 노래 부르면서 끝내볼까요?
<laughs>
뭐 같이 아는 나왔던 노래 있을까요?
뭐 볼까?
그건 오로지 사랑.
그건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